2020년 저에겐 새로운 가족이 생겼어요. 아버지가 회사 때문에 제주도로 이사를 가면서 우리의 인연이 시작되었답니다. 바로 이 아이. 이름은 봄이에요. 보시다시피 노릇노릇한 인절미 리트리버랍니다. 포항에서 입시를 끝내고 졸업을 앞둔 2021년 겨울, 처음으로 제주도 집으로 가게 되었어요. 19년 인생, 애완동물이라고는 키워본 적 없는 저에게 봄이는 인생의 큰 전환점이었어요. 처음 만난 봄이는 덩치가 꽤 커져 있었어요. 봄이는 저를 엄청 반겨주었지만 솔직히 저는 조금 겁을 먹었답니다. 하지만 날이 갈수록 저는 봄이와 가까워지고 있었어요. 산책의 재미도 알게 되고 강아지와 교감을 나누는 방법도 서서히 배우며 우리 집 막내 봄이의 매력에 빠져들게 되었죠. 마당으로 나가면 제 옆에만 붙어있고 저만 바라보는 봄이. 어떻게 이 아이를 사랑하지 않을 수 있을까요? 아무런 대가 없이 날 사랑해주고 아무런 대가 없이 내가 사랑해줄 수 있는 존재. 이제 봄이는 저는 물론 저희 가족들에겐 없어서는 안 되는 존재가 되어버렸습니다. 학기 중에는 제주도에 가기 어려워 항상 떨어져 있지만 마음만은 제주도에, 그리고 봄이 곁에 있어요. 여러분도 저처럼 대가 없는 사랑을 줄 수 있는 존재가 있나요? 앞으로 펼쳐질 봄이와 저의 이야기 지켜봐 주세요.